예, 야고보서 일 장 첫 번째인데 이 절에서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는 겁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여기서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페이라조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야고보서를 하시면서 이 단어 정도는 헬라어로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페이라조라는 단어는 선과 악이 극명하게 가-, 선과 악의 의미를 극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단어가 선한 의미의 의미가 있고 악한 의미가 극명하게 대조를 나누고 가, 가고, 대조를 이루면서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선한 의미로 쓰일 때는 이 페이라조라는 시험이라는 단어가 간청, 훈련, 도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간청, 훈련, 도전. 악한 의미로 쓰일 때는 유혹, 역경, 무너짐 이런 뜻입니다. 악한 의미로 쓸 때는 유혹과 역경과 무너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시험이라는 페이라조라는 단어가 지금 이 일 장에만 여러 번 등장합니다. 여러 번. 그래서 일 장의 핵심 주제가 바로 이 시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절에서는 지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시험을 당하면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똑같은 페이라조라는 단어가 십삼 절에 또 나옵니다. 일 장 십삼 절에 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똑같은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완전히 사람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고 하나님은 악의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시험을 하지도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모순된 것처럼 들립니다. 이 절에서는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그러고 십삼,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신다. 이러니까 마치 이랬다 저랬다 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근데 정확하게 이 페이라조, 페이라조라는 단어는 그 의미가 주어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주어. 이 단어의 주어가 하나님이면, 하나님일 때 이 페이라조라는 단어는 간청과 훈련과 도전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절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페이라조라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주는 시험이라는 것은 시험을 받을 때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쁘게 여겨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 시험을 통해서, 이 시련을 통해서, 삼 절에는 이것을 믿음의 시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서 사 절에 보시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하실 때는 간청과 훈련과 도전의 목적으로 주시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걸 끝나고 나면 너희는 온전하여지고 구비하여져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 충분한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분한 것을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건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을 믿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길 원하는 건 이 야고보서를 나누는 동안에 우리 주은혜 가족분들 모두에게, 특별히 이 새벽에 한 분 한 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페이라조를 반드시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 시험을 통하여 우리를 인내하고 인내의 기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확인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자리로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확실한 주어가 되시면 우리는 당연히 간청을 하며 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 이 과정을 두시는구나 라는 걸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인내라는 이 휘포모네라는 헬라어는 어디 밑에 머무른다 이런 의미예요. 어디 밑에 머무르는데 그 머무름은 머무름 안에 희망참과 즐거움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 밑에 머무르는데 즐겁냐? 이것이 나에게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 거라는 기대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마 스키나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여정 아니면 등산 올라가는 여정은 좀 춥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상에서 누리는 풍경과 가치는 우리에게 즐거움과 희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지금 시험을 두신다라는 건 우리에게 간청할 입을 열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이번 주간에 시험을 앞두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희망차고 즐거운 하나님의 기대가 임할 수 있는 그 시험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에요.
하나님이 주어가 될 때, 그 시험이 하나님의 주어가 될 때, 그 시험은 우리에게 희망참과 그리고 소망과 그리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여정으로 이끄는 과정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돌아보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반드시 시험이 필요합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 간청하게 되고 인내하게 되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었을 때 결국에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이것부터 약속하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면 반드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이 약속으로 시작하시는. 반면에 이 페이라조라는 단어의 주어가 사람이 될 때, 십삼 절에 보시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이, 즉 사람이 주어가 되어 그리고 사탄이 주어가 될 때 이 단어는 우리를 유혹과 넘어짐으로 이끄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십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말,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이 주어가 된 인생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악하게 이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시험을 하나님은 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유혹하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나님 하시는 시험은 하나님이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 시험이 되는 것은 우리 사람이 주어가 될 때, 내가 주어가 돼서 인생을 끌고 가거나 사탄이 주어가 될 때는 이것이 우리를 유혹과 넘어짐으로 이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할 때 깨어 있어야 되는 건 우리는 매일같이 이 페이라조, 시험에 놓인다는 겁니다. 매일같이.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가 되는 하루가 될 것인가? 내가 주어가 되거나 사탄이 주어가 되는 하루가 될 것인가? 매일같이 우리는 그 시험과 전쟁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극명한 차이를 가져옵니다. 그것은 인내와 희망찬 삶의 결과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유혹과 멸망의 결과를 가져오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바로 기도가 되는 것이죠. 기도. 인내하며 기도하며 분명한 믿음으로 서는 것. 이것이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것을 이끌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 기도와 이 간구에 깨어있지 않으면 사탄이 주어가 되거나 내가 주어가 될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은 우리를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는 쪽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 새벽 기도에 임하는 한 분 한 분들이 다시금 오늘 이 싸움에, 이 페이라조, 이 시험에 놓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그분께 간청하고 그분의 훈련과 인내를 받아들이고 그래서 결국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는 하루를 살 수도 있고, 오늘 우리는 하루를 악에게 지고 유혹에 빠져 멸망하고 망하게 되는 하루를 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의 기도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이 기도의 간구, 이 기도의 역사를 오늘 일 장 오 절에서 얘기해 줍니다. 오늘 이 일 장 오 절의 역사가 모든, 모든 새벽에 한 분 한 분들에게 임하길, 제가 주은의 가족분들을 위해 이 야고보서를 나눈 동안 이 역사가 있기를 계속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것입니다. 오늘 일 장 오 절 말씀, 오늘 분명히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일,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 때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된 하루 구하라 주시리라 하시는 이 약속을 믿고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철저한 주어가 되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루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시길 바라고, 이 시험을 뭘 우리가 일상에서 요번에 있는 시험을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하나님 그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십시오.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가길 소원합니다. 이 하는 이 야고보서를 나눈 동안 하나님이 이 약속을 반드시 우리 주은의 가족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를 믿고 간구하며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가겠습니다.